홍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rammar Stage Plus 원의 저는 홍공쌤입니다. 저와 함께 가이드 영상 진행하고 있는데요. 벌써 이제 플러스 원도 네, 거의 이제 어, 내리막길 막바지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Unit eleven, 어, She was sad yesterday. 네, 그녀가 슬펐다. Yesterday, 어제란 말이죠. 그래서 이 어제란 말이 있으니까 확실히 슬펐다라는 이제 과거를 어, 나타내주고 과거 그녀의 상태가 이랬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어로 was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떠어떠했다. 예, 비동사 과거형. 방금은 이제 긍정이고요. 슬프지 않았다가 되면 이제 부정이 되겠죠. 그리고 그녀는 어제 슬펐니? 라고 하게 되면 이제 의문까지 있겠습니다. 세 부류. 자, 일단 긍정입니다. 음, 단순 과거죠. 어, 주어가 이제 어, 과거에 이제 어땠느냐라는 걸 이제 어, 묘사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라는 것은 현재하고 기준했을 때 현재는 지금이잖아요. 그죠? I am happy now. 나 지금 행복하다. 예. 이런 느낌이면 현재부터 조금이라도 어, 과거, 어, 좀 지난 시간으로 가게 된 것들은 다 과거가 됩니다. 어제든 일주일 전이든 전이든 뭐 일 초 전이든 어쨌든 과거가 되죠. 그때는 그쵸? 지금하고는 별개로 이제 과거 시제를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I was sad yesterday. 나 어제 슬펐다 해서 과거의 어떤 상태를 나타낼 때 어, 쓴다. 그래서 이렇게 timeline을 보여주는 것은 아이들 입장에서 되게 사실 좋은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확장이 되면 미래도 표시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완료라든지 이런 것들도 표시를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timeline은 적극 활용을 하면 좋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형태는요, 비동사에 어, 두 개가 있습니다. was, were. 사실 이건 학생들한테 현재일 때는 am까지 포함해서 am, is, are 세 개인데 에, 과거에서는 줄었다. 줄었다 얘들아. 이걸 좀 먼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I 같은 경우 was, you 다음에 he, 아 you는 이제 were, 그 다음 나머지 이렇게 네, 삼 인칭이라든지 이렇게 해서는 단수 개념에서는 이제 was를 쓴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was 아니면 were 쓴다. 그래서 다시 이 표를 보고 주어를 던지면 우리 친구들이 was happy. The book was my book. This was my book. You were happy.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보는, 주어를 던지면 나머지를 완성해보는 거 하면 자동으로 숙지가 됩니다. 그냥 외워라 보다는 네, 숙지라는 게 좋고요. 주어가 복수일 때는 그냥 were 하나만 쓰면 됩니다. 아주 simple 하죠. 그죠? 예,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예, 신나게 이렇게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문 보면서 네, 해보고 요 가리고 이렇게 표현해보기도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리고도 잘 되면 사진 보고도 문장 완성해보는 등등 단계에 맞춰서 아이들이 교재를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negative and yes no questions 돼 있습니다. 일단 부정은 우리가 늘 해오던 대로 amazing. 어, 나는 이제 he was not amazing. 그는 대단하지 않았다라는 건데 정말 놀랍지 않았다라는 건데 amazing이라는 거 앞에 안 대단했다, 안 놀랄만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앞에다 붙이면 되죠. 그리고 앞에 비동사 그대로 쓰면 돼요. 축약은 wasn't. 마찬가지죠. 역시 not amazing 돼 있으니까 자, 그죠? 그 반지는 어, 놀랍지 않았다, 어, 대단하지 않았다. Were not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정 한 번만 익히면 어렵지 않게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어쨌든 암기를 줄여주면 좋아요. 그리고 역시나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비동사가 역시나 주어 앞으로 나오면서 question mark로 다 바뀌는 거죠. 그죠? 요거. 그리고 이제 원래는 평서문이 뭐였을까? 다시 치환을 하게 몇 개씩 해보는 것도 좋죠. 이렇게 했을 때 어, that was expensive. 그게 원래 문장이죠. 그리고 was that expensive? 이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써보는 것도 좋지만 그게 힘들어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으니까 말이라도 한 번이라도 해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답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yes, no question이죠. 그죠? 네, 아니요로 되고 긍정일 때는 was, were, 부정일 때는 wasn't, weren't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답하게 하는 것도 또 좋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됐고요. 마지막으로 today's point. 긍정 was, were. 예, 우리 그 현정보다 줄었다. 야호. 부정은 not이 붙는데 요거 우리 했던 것처럼 핵심 앞에 not의 형태다. 축약된다 하면 어렵지 않게 하고요. 그렇죠? 비동사 앞에 나와서 역시 의문이 되고 yes, no로 이렇게 대답할 수 있다 정도로 하면 지금 맥락에서 크게 배웠던 것에서 다르지는 않습니다. 저는 또 유닛 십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홍보 후장!